분네찌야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먹어주고 대신 배고파주는 테스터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업이 없어서 돈이 없는 관계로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요. 이렇게 물만 먹고 있습니다. 아니 What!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천애명월도인데 이 게임에서 직업을 구해가지고 돈을 벌 수가 있다고 해요. 자, 일단 한번 직업을 한번 보도록 하죠. 직업이 지금 몇 개가 있는 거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 총 열 가지인데 지금 일곱 개만 열려있네요. 완마. 일곱 개 중에서 제 직업을 하나 고를 수가 있어요. 오늘은 저는 살수를 할 겁니다. 바로 그냥 예, 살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 안 할게요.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에 이메일만 적으면 매일 한 분씩 문화상품권 드릴게요. 제가 신분을 얻었는데 뭐, 야, 내가 이거 퀘스트 어떻게 받아야 되냐? <laughs> 퀘스트 어떻게 받죠? 가이드북을 보자. 게임에 이런 게 있어. 또 가이드도 볼 수 있어가지고. 예, 암살령 보자. 암살, 어, 암살령 있다. 아, 여기 있네. 아, 지금 돈 벌려고 예, 돈 쓰고 있습니다. 이동하는데 돈을 쓰고 있어요. 여기 암살 게시판 있거든요. Let's get it! Get it! 아, 걸어서 안 다니죠. 예. 아, 저는 걸어서 안 다녀요. 예. 우! 그냥 바로 오는 거지. 어, 그냥 바로 와요. 바로 와가지고 어, 일단 암살 게시판인데 살생부 일 필요. 살생부 어떻게 얻지? 아, 살생부를 어떻게 얻죠? 자, 가이드북. 아, 우리의 가이드북이 있어요. 천애명월도는 가이드북을 보면 된다. 보자. 살생부. 음, 횡단 임무, 던전 클리어. 어? 아, 던전 클리어로도 돼? 그러면 던전을 클리어하죠, 여러분들. 일단은 그래도 파티를 계속 찾아야 되니까. 나 안 껴주시나 이거? 어, 들어왔다 드디어. 와, 참 저분 레벨이 칠십이인데? 어, 파티원분이 어디 계시나? 승인. 어, 뭐야, 들어왔어? 아, 들어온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세 명이서 가는 거야 그냥?
풀어주마. 자, 덤벼라.
그리 말씀하신다면 한 수 가르쳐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니, 캐리도 이런 캐리. 어, 일단은 제가 용수산, 예, 던전 한 열 번 돌았는데 여기 고수분들이 그건 다 깨주시더라고요. 매너 좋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예, 그냥 뭐 눈 깜짝할 사이에 다 깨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청계패를 드디어 깨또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예, 중급 살생부. 제가 지금 이백십 원이 있거든요. 예, 이백십이 있습니다. 청계패. 요거를 하나 사고 두 개 사니까 삭제. 두 개 일단 샀어. 오케이. 두 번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바로 가보죠. 항주. 예, 항주 한번 가서 암살 게시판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갑시다. 어우, 이거는 뭐, 아니 이게 던전에서도 되더만. 어, 던전에서도 아주 편하게 썼습니다. 예, 아무튼 자, 현상 수배령 암살 수락. 어, 한 시간. 오, 현상 수배령 떴다. 드디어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잠깐만, 이거 포상이 뭐지? 수는 어, 은을 주네. 잠깐만, 일단 진천 대상 위치는 진천이고요. 포설전 복병이래요. 한 시간 동안 제가 얘를 찾아가지고 잡아야 되는데 느낌표 뜬 덴가? 진천? 어, 내가 얘를 찾아야 되네. 잠깐만, 어떻게 찾지? 슛. 너 어딨니? 어, 여기다. 쟤냐? 오, 초설전 복병 맞네. 잠깐만, 암살 간다. 오, 와, 가까이 가면 돼? 살금살금 일 번. 오, 넣었어. <laughs> 야, 폭딜 들어가네. 됐다. 어서와. 오, 야, 센데? 잠깐만, 딜 뭐냐? 오, 피하고. 님, 근데 잠깐만요. 저거 저 물약 좀요. 예. <laughs> 물약 좀 먹겠습니다. 오, 저 R, R 누르고 사 번 누르면 오지게 세죠? 와, 근데 계속 막어. 혹시 뭐야, 저거 저 뭐해? 어, 텀블 뭐야, 저거 저 뭐야, 덤블링 왜 오지게 하시네 저거. 저 범위 공격 피하고요. 한 번만 좀 간다. 한 번만 좀 골라와. 야, 내가 암살하러 왔는데 내가 암살당하게 생겼잖아 지금 지금. 아, 잠깐만요. 아, 제발요. 님 제발. 아, 님 매너 좀. 응, Q로 빠져버리죠? 와, 엄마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어? 됐다 됐다 됐다. 일 초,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물약 엉 원샷 띠. 발도술 한번 써주고 삼 번 후드러 패다가 오, 굴러. 와, 엄마 이거 위험했는데? 잠깐만요 님. 잠깐만요. 필살기 쓰자. 필살기. 아, 이거 필살기인데. 잠깐만, 즉시 치유가 이거 뭐냐? 나 이거 가능하냐 지금? 저 가능해요? Wait wait, 님들 아직 안 끝났어요? 즉시 치유하면 바로 싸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아! 암살 자체가 실패한 거네? 조금 준비를 만반의 준비를 하는 게 낫겠어. 어, 내가 너무 얕봤다. 내가 너무 얕봤어. 어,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배웠다 볼 수가 있겠죠? 예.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예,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사륜한! 아, 쟤다. 오케이. 널 찾았어. 저 친구를 따야 되는데요. 오케이, 일단 피 반피. 오, 야, 잘 깎았는데? 그래서 일단 빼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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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스킬 피하고. 내가 한 번 당했거든. 어, 너도 주먹을 쓰는 애구나. 나 주먹 쓰는 애한테 아까 한 번 당했어. 피 한 번. 오케이. 아, 세레모니. 세레모니로 싹 돌아주면은 상대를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컷. 오, 얘, 야, 수는 많이 주는데? 이건 뭐냐 이건 또? 어, 보물 발굴? 아, 유협 전용 아이템이야? 아, 제 직업은 또 살수다 보니까 유협 거는 못하네요. 오, 유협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살수는 제 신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그 어떤 천직이 있잖아요. 제 신분은 살수가 아닌 것 같아요. 살수로 오히려 어, 돈을 못 벌었어요. 돈을 다 날렸거든요. 그래서 신분을 바꾸려고 합니다. 예, 신분 세탁이 되더라고요. 아, 갓게임이에요. 돈만 주면 신분을 갈아엎을 수 있더라고요. 또 적자죠. 또 적자지만 아무튼 살수를 포기하고 가이드북으로다가 제 신분에 딱 맞는 건 제가 보니까 유협이에요. 이게 그 악기 불고 그런 게 아니더라고. 예, 그렇죠. 이게 그 어떤 탐험가 같은 느낌이에요. 보물 찾는 그런 어떤 신분이에요. 아, 유협이죠. 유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어, 아이템을 좀 준비해놨습니다. 예, 유협 아이템을 준비해놨어요. 이 천수접이 어떤 그 살수의 매 같은 느낌이죠. 나비야 갔다와. 맵에 있는 보물을 찾으러 갔습니다. 지금 삼 분 기다리면 되거든요. 어. 이거 인터페이스 딱 끄고, 야, 이거거든. 이야, 야, 본 적이 없어 이런 건 진짜. 와, 어디 가서 못 봤어 나 이런 거. 이것만 해도 재밌긴 해요 근데. 어. 자, 나비가 찾아왔어요. 나비가 찾아왔는데 이 근처에 있대요. 이거 이쪽 산이다. 서쪽 뭐, 뭐 얼마나 얼마나 먼 곳이야? 동, 동남쪽이요? 여기서 멀대요. 와, 이거 이거 빡세네 생각보다. 어? 잠깐만. 오, 이십삼 미터요? 근처에 있어 지금. 나니? 맵 위에 빛나는 곳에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이 근처야, 이 근처야. 이 여기서 맥이 집혀지고 있어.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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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원맥! 여긴가? 어디 있어? 어허, 이거 곤란해지는 거야. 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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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어, 잠깐만. 어? 야, 뭐야, 얘, 얘는 또 뭐야? 어, 씨, 깜짝이야. 어, 야, 레벨 육십오인데? 지금 뺏기게 생겼네? 얘를 잡아야 되는 거야? 오케이, 같이 잡자, 같이 잡자. 오씨, 왜 이렇게 세? 아니, 레벨 일단 육십오요. 오늘 같이 잡는 사람 육십일이네요. 야, 캐리 한번 받아보자. 어, 잡았다. 와, 이분은 진짜 센가 보다. 뭐야? 어? 나는 템 못 먹는데? 어, 뭐야? 아, 내가 잠깐만. 이거 탐색 중인 보물을 이미 다른 유저가 이미 발굴했습니다.